안녕하세요. 하트 뿅뿅 궈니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며칠 전에 찍었던 영상이 있는데 그거는 관리기 타이어 고치는 것이 있었는데요. 그 영상은 편집하다가 끌려 나왔어요. <laughs> 그래갖고 이 영상이 더 구독자님들이나 다른 분들이 많이 필요하실 것 같아서 우선 관리기에 대해서 작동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요거는 사탕 먹고 있어요. 배고파하고. <laughs> 오전에는 제가 이렇게 일한 거 보시면은 일한 거 있는데요. 그거 일하느라고 지금 못했고요. 지금 로타리 쳐달라고 하셔갖고 요거 지금 잠깐 설명드리고 로타리 치러 갈 겁니다. 우선 보시면 관리기 아주 쉬워요. 진짜. 지금 요거 아세아 건데요. 이거 언제 샀는지 모르겠고요. 요거는 원래는 여기 이쪽에다 하면 시동을 걸어서 이렇게 키로 배터리로 하는 건데 이쪽은 배터리가 떼냈어요. 그거 떼내서 없고 이쪽으로는 수동을 할 때는 이거 잡아 당겨서 이렇게 시동 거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키박스 키 이렇게 놓고 배터리로 할 때 하는 용이고요. 저희는 없으니까 수동으로 하고 여기 퓨즈고, 그리고 설명이 여기 다 잘 되어 있어요. 좌우 핸들 이동 상하 요거 잡아 당기고 이렇게 하면 내려가고, 이렇게 멀리서 잡아 당기고 올리면 이렇게 놓으면 올라가고, 이렇게 높낮이 자동차 핸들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거고요. 요거는 잡아 당기고 돌아요. 아, 이건 좀 걸렸네요. 조금만 올리고 요거 잡아 당기고 이렇게 돌리면 돌아가요. 오른쪽으로 돌렸는데요. 오른쪽으로 돌리면 요만큼만 갑니다. <laughs> 알았죠? 요 기름통 기준이에요. 기름통 기준에서 다시 한번 45도 정도 갑니다. 기름통 기준에서 다시 원상복귀해서 기름통 반대쪽으로 돌리면 180도 돕니다. 이렇게 180도. 뭐 로타리 칠 때 이렇게 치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반대로 쳐요. 위험해 갖고 반대로 이렇게 가면서 치느라 좀 이렇게 돌이 많이 튀어갖고 위험해서 이렇게 안 치거든요. 그렇지만 또 이렇게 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180도 돌릴 때 이렇게 하는 거고요. 다시 원상복귀. 에짜 돌아가라.
네. 그리고 요거는 속도, 뭐 여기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고, 저, 고 에다 이렇게 하면은 속도가 빨리빨리 가는 거. 왼쪽 걸 잡아당기면 이게 멈춰요. 왼쪽 게 멈추면서 이 바퀴는 오른쪽 거는 돌고, 그래서 이렇게 돌겠죠. 이렇게. 또 반대로 왼쪽 걸 오른쪽 걸 누르면 오른쪽 게 잡혀갖고 이렇게 또 가고. 네, 이렇게 운전 방향 하는 거고요. 요거 두 개는 손잡이 설명해 드렸고, 요거는 안전레버라고 해서 출발할 때 이 시동 막 드르륵 해도 요거 안 하면 안 가요. 그러니까 요거 하시면은 갑니다. 여기에 저속, 고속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기어도 있어요. 요거는 잘 설명됐어요. 여기 전진, 전1, 전2, 후 1, 후 2 설명이 다 잘 되어 있으니까요. 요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 그러면 알아서 속도가 좀 빨라지고, 여기 이렇게 하면 빨라지고 전진, 그리고 후진으로 가고 싶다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후진 1단. 근데 명심하실게요. 요거는 제껴져 있는 상태에서 요걸 하시면은 훅 뒤로 또 되니까 요건 항상 이렇게 멈춰져 있는 상태로 이쪽 잡아 당겨 놓은 상태로 하시고요. 잡아 당겨 놓은 상태로 요걸 조작하셔야 돼요. 괜히 저도 가끔씩 이렇게 실수하는 데 있는데요. 요걸 이렇게 해놓고 요걸 막 이렇게 막 움직여요. 이렇게 막 움직여갖고 저지로 훅 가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절대 이 상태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이 상태로 해놓으신 상태로 요걸 조작하셔야 돼요. 기아를. 그리고 요 밑에 기름통 밑에는 요게 있습니다. 요거는 기름 이렇게 열라고. 그래, 아셨죠? 이렇게 이게 이렇게 하면은 기름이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여기 지금 원래 투명이었는데 파란색 줄로 교체했어요. 터져갖고 이렇게 낡아서 교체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게 다예요. <laughs> 관리 조작하는 거 방법.
뭐 알려드릴 거 또 뭐 있나? 아, 요거 요즘 나오는 거는 여기에 이런 식으로 여기에 클러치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기아 이렇게 탁탁탁 바꿔주는 게 있는데, 이건 옛날 거라서 혹시 중고 사시면 이런 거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요 로타리인데, 로타리는 뭐 정역도 되고 역도 되고 하는데 이건 기어 박스예요. 전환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뭐 1단 놓고 2단 놓고, 대부분 저희는 1단 놔요. 그리고 이동할 때는 N 놓고, 1단 놓으면은 이게 로타리가 이렇게 막 돌아요. 이렇게 도니까 절대 이런 거 사셨거나 이런 거 쓰시면 처음 하시면은 무조건 N으로 놓고 이동하세요. 이동할 때는 어디들 이동하실 때, 로타리 치실 때, 그리고 이제 1단 놓고 가셔서 1단 놓으신 다음에 이게 요거를 작동시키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돼요. 아셨죠? 그리고 이 방향도 전진할 때는 이렇게 돌고요. 후진할 때는 이렇게 돌아요. 요 바퀴 방향에 맞춰 갖고 돌아요. 그러니까 바퀴가 가는 방향으로 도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아까 요거는 이제 N으로 로타리 치러 갈 거니까, 아까는 여기서 180도 돌리면 또 어떻게 기어를 넣냐고요? 또 자세히 또 설명이 돼 있어요. 여기 후진 2, 후진 1, 여기는 전진 2, 후진 1, 반대거든요. 반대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또 이것도 이렇게 빼셔갖고 이렇게 돌리시면 이렇게 넘어가요. 넘어갔죠. 이렇게 기어 넣을 수 있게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 당겨서, 아야 나와라, 좀 이렇게 하시면 뭐 다 끝났어요. <laughs> 조작할 거 또 뭐 있나? 아, 요건 녹슬었는데 저희 거는 지금 오래돼서 녹슬어서 안 돼요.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누르면 이게 탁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녹슬어서 안 되는데 요거 한번 또 점검해야죠. <laughs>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탁 오거든요. 그리고 원래 여기에도 이렇게 램프가 달렸었는데 램프도 없는 상태고요. 지금 저희 거는 뭐 조작하는 거 이게 답니다. 이제 한번 시동 걸어 볼게요. 이거 안 했죠? 기아 뭐 상관없죠? 지금 아직 이거 안 했으니까 상관없고, 요거 어차피 지금 전진할 거라서 전진 1단 놓고, 그리고 시동 걸 때요, 요거를 당겨주세요. 이게 뭐라고 하더라? 공기 장치라고 들었어요. 공기 이렇게 당긴 상태로 하시고 기름 이렇게 열으시고 요거를 잡아 당깁니다. 그럼 시동 걸릴 거예요. 잠깐, 요거 수동으로 지금 이쪽은 전기 배터리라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배터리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하고 당겨 볼게요. 시동 걸리나? 오, 시동 걸리죠? 그리고 걸릴 때 말 때 하잖아요. 요거를 탁 누르면 이제 이 소리가 나요. 네, 이제 다 됐어요. 이제 요거 밀어볼게요. 가나 안 가나? 가죠? 네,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로타리 다 쳤고요. 원래는 여기 관리기 있는 자리에 요 컨테이너가 있었어요. 근데 요거를 컨테이너를 이쪽으로 옮기면서 이렇게 확장을 했고요. 그리고 저쪽은 하우스였어요. 저쪽은 하우스였는데 저쪽은 좀 부드러워요. 그리고 여기 컨테이너에 있었다 보니까 동영상이 안 찍혔어요. 근데 좀 위험한 구간이었어요. 여기가. 저도 위험했었어요. 위험한 이유가 요거를 최대한 낮췄거든요. 요걸 설명 안 드렸네. 요게 요거 바퀴로 해서 요 로타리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최대한 좀 올리고 좀 조금만 달 정도로 두둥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좀 서서히 내려서 한 두세 번 찌시는 게 안전하게 관리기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아까 저걸 돌려서 이쪽에서 운전하시면 여기서 영상 보셨다시피 여기로 막 튀어요. 이렇게 돌도 튀고 막 튀어요. 그래서 돌 맞을 수 있는 위험이 있고, 그리고 제가 하던 방식으로 하면 이게 후진으로 했거든요. 지금 후진으로 하다 보면 이게 갑자기 로타리가 이렇게 돌거든요. 저쪽에서 그리고 돌다 보면 이렇게 후진해 하면서 치는 거라서 이게 갑자기 후룩 튀어요. 그래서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항상 조심하시고, 혹시 뭐 이렇게 조그만 규모면은 돌 없고 그럴 정도면은 그냥 뭐 관리기로 하셔도 좋은데요. 조금 저 여기 제 솔직히 요거 <laughs> 관리기로 했어요. 처음에는 트랙터로 했다가 트랙터로 두들겨 놓고 비 온 거예요. 그래갖고 질어서 못 이렇게 골을 못 쬐거든요. 그래서 요거 관리기로 쬐거든요. 저번 주 일요일날 부랴부랴 한데 또 관리기 고장나고 별 쇼를 다 했어요. 아무튼 요거 골 째놓고 비닐을 씌고, 네, 제 일요일날 했었고요. 요거는 조그만 규모니까 제가 관리기로 했는데요. 그래도 위험하긴 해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이것도 기계다 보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저처럼 후진을 할 때는 뒤로 갑자기 훅 하면은 요걸 탁 이렇게 된 상태잖아요. 이렇게 잡고 하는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하다가 뒤로 하다가 뭐 탁 당겼거든요. 원래는 이걸로 잡아 당기는데 전 안 되니까 이걸 잡아 당기면 탁 이러고 해서 꺼지거든요. 멈춰요. 그러니까 항상 그렇게 하시고요. 저쪽으로 하시면 이렇게 돌진하는 건 없는데 이쪽으로 놓고 하시면 돌을 맞을 수 있다는 거. <laughs> 여기에 장탄지에 안전장치 설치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관리기 사용하는 방법하고 그리고 작동 방법, 그리고 또 뭐 있었죠? 로타리 잠깐 제 영상에 뭐 몇 가지 있는데 <laughs> 시골 여행에 있었는데 로타리도 잠깐 쳤고요. 그리고 주의사항도 있었어요. 동작이야 뭐 상관없겠지만 항상 안전하게 사용하시는 게 최고입니다. 아셨죠? 안전하게 사용하시고요. 지금까지 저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요. 댓글도 주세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반가웠습니다. 하트 뿅뿅.